네, 안녕하세요. 김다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정은지입니다.
네, 정은지 씨. 작년에는 그 경상도 사투리 연기를 선보이셨고 올해는 표준어로 연기를 해주셨는데 어떠셨어요? 힘들지 않으셨나요?
네, 사투리도 하랴 이렇게 표준어도 하랴 고생이 좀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잘 마무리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했던 것 같습니다. 네, 김다현 씨도 올해 금나와라 뚝딱에 출연하셨는데 다른 작품 계획 없으신가요?
네, 지금 현재는 뮤지컬 아가씨와 건달들을 하고 있고요. 드라마는 열심히 검토 중입니다.
네, 뮤지컬 배우이시기도 하니까 OST도 직접 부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같이 불러주시겠어요?
아, 그럼 정말 영광입니다. <laughs> 네, 올해도 정말 많은 드라마 주제가들이 사랑을 받았습니다. 자, 그럼 베스트 OST상 제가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알 것 같아요. <laughs> 네.
한 글자예요.
<laughs> 네, 베스트 OST상 더원 씨 축하드립니다.
네, 더원 더 이상 말 필요 없습니다. 그 겨울 바람이 분다, 국가에서 킹스 등 2014년도 거의 모든 최고의 OST를 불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정말 대한민국의 더원이죠.
네, 저도 굉장히 존경하는 선배님이신데요. 축하드립니다.
예. 이렇게 정말 큰 상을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먼저 이렇게 노래할 수 있는 몸을 만들어주신 하늘에 계신 아버지 그리고 집에 계신 저희 어머니한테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살아오면서 받았던 상처 그리고 살아오면서 받았던 그런 저에 대한 애정을 주신 모든 분들에게도 감사드립니다. 사실 노래하는 사람으로서 음악은 귀로 듣지만 가슴으로 불러야 된다는 말을 확신을 갖고 살아왔는데요. 그 말에 대한 답을 여러분들이 주셔서 정말 다시 한번 제 확신이 틀리지 않는 자리라는 거를 알게 된 자리라 정말 기쁘고요. 그리고 OST 가수로서 참여하게 되다 보면 자기 목소리가 OST에 나오는 걸 다 알고 듣거든요. 근데 여러 작품을 부르긴 했는데 조인성 씨 그리고 송혜교 씨 그리고 그겨울 바람이 분다의 모든 제작분들 처음으로 제 목소리가 아닌 상태인 것 같은 착각을 일으켜 해준 분들에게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말 열심히 노래하겠습니다. 다시 또 똑같은 진심으로 노래하는 더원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더원은 뭐 더 이상 설명이 필요 없죠.
네, 그럼요.
신이 내린 목소리인데 멋져.
네.